네, 반갑습니다. 엠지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6월 15일부터 한국 및 글로벌 출시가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는 머지 쿵야 아일랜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사실 저는 쿵야 요 시리즈를 안 해봤는데 일단은 굉장히 아기자기하고 게임 장르는 지금 퍼즐 형식의 모바일 게임으로 나왔는데 시뮬레이션 느낌도 좀 있고요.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 네, 현재 인게임 화면이고요. 지금 보시면은 이게 요 아일랜드에서 지금 오염된 땅을 계속 정화를 시키면서 약간 퍼즐 형식으로 계속 계속 발전해 나가는 그런 방식인데 생각보다 나쁘진 않더라고요. 일단은 전체적인 그래픽은 상당히 아기자기하면서 조금 여러 남녀노소를 좀 불문하고 굉장히 좀 즐겁게 할 수 있는 그런 게임인 것 같아요. 굉장히 좀 귀엽고, 그 다음에 이 친구도 지금 보시면은 샐러드였나, 얘가 샐러리 쿵야. 자, 이 친구 상당히 좀 귀엽고 유명한 친구죠. 이 친구랑 그 다음에 양파 쿵야가 있을 텐데, 아, 저기 있다. 약간 주인공 같은 친구인데 이 친구가 양파 쿵야. 자, 이런 식으로 좀 되어 있는데 상당히 귀엽죠. 귀염귀염하고 모션이라 그런 것도 상당히 좀 괜찮은 부분입니다. 그래서 지금 오염된 땅을 이제 정화시키면서 계속 발전해 나가면서 그 다음에 건물도 좀 짓고 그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제가 일단 플레이를 살짝 해봤습니다. 자, 일단 하는 방식을 좀 보면요. 자, 여기 약속의 등대에서 시간이 이제 지나게 되면은 이렇게 새싹들을 이 친구가 바닥에 뿌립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우리 이제 퍼즐 게임 많이 해봤죠. 같은 거를 3개 이상 이렇게 뭉쳤을 때 다른 걸로 변하고, 자, 요런 걸로 요렇게 해가지고 계속 계속 다음 단계로 업그레이드 또 업그레이드 하면서 새로운 이런 것들을 좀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요런 만들어낸 것들은 이렇게 클릭을 해가지고 다른 이제 쿵야들이 채집을 또 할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채집을 하게 되면은 여기서 나오는 요 크리스탈로 어느 정도 일정 크리스탈이 모이게 되면은 이렇게 가가지고 오염된 땅을 하나하나 정화를 시켜서 계속 계속 발전해 나갈 수 있는 땅을 영역을 넓혀가는 그런 방식이라고 보시면 돼요. 좀 나름 좀 재미도 있기도 하고 아직까지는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런 건물들도 재료가 있으면은 성장 가능, 업그레이드를 할 수가 있고요.
자, 일단은 요 쿵야들이 좀 많은데 요런 것도 일단은 한 번에 조금 모아서 가보도록 하죠. 자, 여기다가 좀 넣을 수 있거든요. 넣게 되면은 자, 다음 단계로 자, 집이 좀 완성이 됐네요. 오, 오케이. 현재 1일 의뢰가 있고요. 그 다음에 메인 의뢰. 일단은 메인 의뢰를 좀 따라가시면서 플레이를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경험치를 좀 많이 주기 때문에 자, 이런 걸로 계속 계속 레벨업을 좀 해주시고, 그 다음에 선물도 좀 받아주시고요. 뭐지? 자, 이런 식으로 좀 새로운 또 맵이 좀 열렸네요. 위쪽에. 자, 오케이. 한번 봅시다. 자, 이쪽에 좀 맵이 열렸고, 여기서 제가 볼 때는 뭐 나무 같은 거 좀 캘 수 있나? 목재가 좀 없어가지고 목재를 좀 캐야 될 것 같은데, 제가 이제 도감에 가보시면은 여러가지 이런 것들이 잠금 해제가 되면서 이런 발견 보상을 또 얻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현재 쿵야들 이런 것도 이제 레벨업을 좀 올릴 수가 있어요. 같은 쿵야를 또 모아가지고 레벨업을 좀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자, 이 친구도 세 개를 합쳐가지고 자, 어린 샐러리 쿵야 레벨 2단계로 나중에 이런 식으로 됐죠. 자, 그래서 이런 것도 계속 계속 지금 발견을 해주시면서 지금 샐러리 쿵야 같은 경우는 나중에 찬란한 샐러리 쿵야까지 업그레이드를 좀 할 수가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배추 쿵야도 계속 업그레이드 해서 자, 이런 식으로 마지막에 찬란한 배추 쿵야. 쿵야들도 이제 레벨업을 하면서 계속해서 이제 이런 것도 좀 수집을 하는 재미도 좀 있고요. 그 다음에 자원 같은 경우도 지금 뭐 창고, 쿵야의 집, 은행 이런 것도 똑같습니다. 모든 거는 같은 등급의 그런 블록을 체인을 3개 이상 합쳤을 때 다음 단계로 업그레이드를 해가지고 레벨을 올리는 그런 방식입니다. 뭐 유적도 마찬가지고요. 자, 그래서 뭐 저는 일단은 플레이 좀 해보고 있는데 일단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이렇게 조금 좀 눌러가지고 이렇게 자석으로 당기면은 같은 것끼리 또 약간 모이거든요. 자, 이런 식으로 굳이 제가 옮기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좀 모이는 것도 좀 있고. 자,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상자를 마카롱 룽 상자를 좀 깔 수가 있는데 요걸 일단 한번 까볼게요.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크리스탈이 좀 모였어가지고.
자, 지금 깠는데, 자, 여기 있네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쿵야들이 좀 나왔죠? 쿵야들이 좀 나왔고, 자, 이거 합쳐봅시다. 자, 햇 브로콜리 쿵야가 지금 나왔네요. 자, 쿵야 발견. 오케이. 잠금 해제. 자, 이렇게 해가지고 보상도 받아주고. 좀 아기자기하고 좀 재미있는 부분이 있는데 은근히 좀 손이 많이 갑니다. 손이 좀 많이 가는 부분이 좀 있어요. 자, 배추 쿵야도 지금 3개 이상이 좀 모인 것 같죠? 자, 좀 땡기고 합쳐주고 배추 쿵야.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 등대에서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은 새싹들 요런 아이콘이 뜹니다. 이모티콘처럼 눌러주면은 새싹을 뿌리고, 자, 여기서 같은 것끼리 모은 다음에, 자, 물론 같은 거를 조금 많이 모아주게 되면은 플러스로 여러 가지 꽃들도 조금 더 모여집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좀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런 식으로. 자, 이 섬이 보면은 아직 그렇게 요렇게 되어 있는데 아마 요거를 하게 되면은 추가적으로 뭐 여기도 있고, 여기 뭐야? 자, 탭해서 섬을 확장시킬 수가 있습니다. 아, 돈을 내야 되네. 자, 오케이. 목재가 조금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목재가 있어야지 또 이렇게 집을 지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돈이 조금 많이 남아도는데 지금 여기서 건물에서 지금 은행 공장을 좀 줘야 돼요. 그래야지 코인을 저장할 수 있는 공간이 많아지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처음에 시작하시면은 창고 공장보다는 은행 공장을 더 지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걸 지어 주신 다음에 이렇게 합쳐 주시면은 코인 저장량이 증가하고 레벨 2가 되면은 좀 많이 올라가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합쳐주면은 저장이 또 많이 되죠. 이렇게. 근데도 지금 다 찼어요. 그래서 코인을 좀 이거를 조금 많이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 상자, 요 나무 상자 요거를 좀 요것도 빨리 레벨업을 시켜가지고 요 나무도 시간마다 이게 10분마다 이게 나오는데 요것도 좀 자주자주 좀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앵간히 좀 손이 많이 좀 가는, 초반에 좀 많이 좀 가는 것 같아요. 자, 이런 식으로 지금 보면은 정령석 많이 나왔죠, 지금. 자, 자석으로 당긴 다음에 합쳐줍시다. 이것도 보너스를 당긴 다음에 하시면은 조금 더 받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자, 뭐든지 블록체인으로 가는 방식은 똑같기 때문에 자, 이런 식으로 좀 당겨 주셔가지고 사용을 해주시면은 자, 약간 보라색, 약간 빛나는 나비로 바뀌었죠. 그래서 한 번에 좀 여러 가지를 이렇게 정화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100%가 됐고, 자, 레벨 9가 되면서, 자, 잠금 해제. 그러면은 레벨이 오를 때마다 또 이런 더럽혀진 땅들을 정화할 수 있게 이 친구들이 지금 공격을 하면서 지금 약간 회색 같은 요런 땅이 약간 보라색 빛으로 좀 바뀝니다. 그래서 이제 크리스탈로 여기까지 정화를 할 수 있게끔 그렇게 되어 있어요. 자, 첫 번째 섬. 자, 요렇게 해가지고 이제 레벨 9가 되면서 섬을 또 확장을 시킬 수가 있는 것 같네요. 자, 장식도 좀 할 수가 있고. 자, 장식. 여기서 보물찾기를 할 수 있는 장식들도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약간 탐험 같은 그런 거네요. 여기서 이제 탐험을 보내서 시간이 지나면은 여기서 또 여러 가지 좀 재화를 얻을 수 있는 그런 탐험 시스템인 것 같아요. 여기까지. 자, 오케이. 자, 요런 식으로 플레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괜찮죠? 아기자기하죠? 따로 뽑기 같은 거는 지금 상자 뽑기밖에 없는 것 같아요. 레벨이 오를 때마다 조금 뽑기 할 수가 있는 게 좀 있고요. 그 다음에 패키지에서 뭐 런칭 기념 패키지 이런 거 좀 무료로 좀 받을 수가 있고, 시간이 지날 때마다. 그 다음에 다이아를 좀 구매할 수 있는 이런 gem 패키지, 자, 요런 게 있는데, 이런 거는 뭐 그때그때 상황 맞춰서 또 여유 있으신 분들은 사셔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머지 쿵야 아일랜드. 생각보다 되게 아기자기하면서 기존에 또 쿵야를 캐치마인드라든지 그런 것들을 좀 해보신 분들은 그런 종류의 캐릭터들이 좀 많이 나오기 때문에 한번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엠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귀엽다, 귀여워.